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가정을 세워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를 함께 기념하고 간직하며 이를 신앙적으로 교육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인도하신 경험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신앙적으로 늘 되뇌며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더 견고히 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사랑과 화목으로 충만한 가정, 모든 일을 신앙적으로 해석하는 가정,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가정, 하나님이 주인, 주인이 되는 가정으로 견고하게 세워주소서. 우리 자녀들이 부모에게 받은 신앙을 바르게 전수하여서 믿음의 가정을 세워가게 하소서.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